시작해? 오케이. 얘들아, 백삼십일, example 일. 빨리빨리 하자. 요 다음 페이지가 조금 어려운 거 있는데. 아, 그래도 하려고 해보겠습니다. 간다, 간다. 음, 다음을 삼백육십 곱하기 m 플러스 알파로 만들었을 때, 이렇게 나, 나타내었을 때 알파의 값이 가장 뭐한 거? 작은 거 찾으래. 해보겠습니다. 일 번. 이때 알파는요. 네, 알파는 영부터 삼백육십 사이에 양수값만 인정하겠답니다. 마이너스 오백을 네, 일단 일반각으로 표시하기 위해서 음수각을 안 만들려면 여기다가 얘들아, 어? 양수각 만들겠습니다. 어떻게 할래? 마이너스 얼마? 오백 도는요. 조금 오버하자. 삼백육십 하면 음수각 남잖아. 에이, 마이너스 칠백이십까지 가버리자. 이해되나? 플러스 얼마 하면 됩니까? 이백이십. 야가 바로 삼백육십 엔. n이 마이너스 이일 뿐이야. 이백이십. 알파는 이백이십. 됐지? 이 번. 푸시, 가장 작은 거 찾는데 이백이십은 조금 많이 크다. 마이너스 삼백이랍니다. 아이고, 음수가 싫다. 마이너스 삼백육십 근처에 한 바퀴, 이렇게 반대로 한 바퀴 하고 얼마 더해주면 돼? 육십. 네? 자, 뭐 야는 삼백육십 엔 플러스 육십이다. 나는 있잖아. 수업의 재미를 위해서 야가 더 작아, 야가 더 작아, 얘가 더 작아, 탈락. 그래, 이렇게 좀 대치 뭐 빨리빨리 비교해가. 턱도 아니게 답 일 번 찍고 하지마. 바쁘다고. 마이너스 백 도 얘는요. 마이너스 삼백육십. 무조건 양수각 만들라고. 얼마 더 더해주면 야가 되는데. 이백육십 미쳤다. 너무 크다. 그치? 지워버려. 네, 사 번. 사 번 사백 도입니다. 사백 도는 오 근처 보인다. 삼백육십 플러스 몇 도? 사십. 알파가 야가 되지요. 오, 드디어 얘가 탈락. 많이 살아남았는데, 그치? 오 번 하겠습니다. 오 번은 칠백 도. 칠백은 선생님 칠백이십, 칠백이십 하지마. 칠백이십 하면 빼기 이십 해야 돼. 알파 양수 만들라니까 오버하지 말고 삼백육십 플러스 얼마? 삼백사십. 우, 뒷다 크다, 그지? 버려. 정답은 사 번. 보이나? 오케이. 야, 너네는 백칠십이 번 같은 거 지금 끊고 빨리 풀어보고. 공부 어떻게 하냐 하면 뭐 중간에 스탑하면 되잖아.
밑에 거, 어, 또, 또 stop 하는데 <laughs> stop을 또 내 캡, 뭐, 뭐, 중간에 뭐지? 이상하게 얘가 stop하지 말고 되도록이면 <laughs> 정상적인 모습으로 stop을 해놓도록. 또 누가 숙제를 했는가 보네. 음. 자, 다시 한 개 더 해야 되지? 네, example 이 하겠습니다. Example 이. 자, 세타가, 세타가 제일 사분면에 있답니다. 그럴 때, 야, 이 문제 잘 기억해. 삼분의 세타는 몇 사분면에 존재하게 되겠는가? 모두 구하시오. 어머나. 야, 잘 들어. 세타가 일 사분면에 있다는 얘기는 잘 들어. 여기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우리가 알기로 우리의 세타는 일 사분면이면 어디와 어디 사이? 영 도와 구십 도. 이래가 삼분의 세타는 선생님 당연히 삼십과 영 사이 개가 일 사분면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답이 하나 나오잖아. 그게 아니라 우리의 세타는 일반각으로 해야지 다 할 수 있습니다. 세타 일반각으로 빨리 바꿔. 얼마? 삼백육십 엔 플러스 영 도. 구십은요? 삼백육십 엔 플러스 구십. 각 한 바퀴 돌고 그거 갔는지 두 바퀴 돌고 그거 갔는지 알 수가 없대. 자, 이렇게 놓고 됐어? 요거 기억해 놓고 거기다가 삼백육십 엔, 삼백육십 엔 요거만 붙여주면 돼. 됐어? 그래가 삼분의 세타가 그랬습니다. 양변은 뭐 할래? 부등식. 나누기 삼, 나누기 삼, 나누기 삼. 자, 일로 올라오나? 삼분의 세타는 얼마? 백이십 엔 보다 크고 여기 영 나눠주면 많아. 여기 뒤에는요. 얼마? 백이십 엔 플러스 삼분의 구십. 삼십 도. 됐지요? 야, 나 바빠갖고 도자를 쓸 틈이 없다. 이해를 해주고요. 자, 됐습니다. 그럼 삼분의 세타는 어디에 있느냐라고 물었는데 우리의 n은 바퀴 수입니다. 정수. n이 영일 때부터 하자. 마이너스 넣고 싶은 사람은 혼자 넣어봐. n이 영일 때, n이 일일 때 한 바퀴 돌고는 어디에, 두 바퀴 돌고는 어디 다 적어보겠습니다. 뭐 끝없을 수도 있어. 가보지 뭐. n 영일 때 영보다는 크고 영 들어가면은 삼십. 삼분의 세타는 영과 삼십 사이. 야, 몇 사분면? 일 사분면. 됐지? n이 일이랍니다. 삼분의 세타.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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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들어가면 백이십보다는 크고 백오십보다는 작다네. 야, 백이십과 백오십 사이 몇 사분면? 그 삼 아니죠? 이! 백이십 여기에 백오십 여기에 백팔십 여기니까. 네. 이 사분면 나왔습니다. 어머, 선생님 진짜 나오네요. 계속 나오는 거 아닌가요? 하자. 엔 이. 삼분의 세타는 야, 이 집어넣어. 얼마? 이백사십. 맞습니까? 이 집어넣으면 이백사십 플러스 삼십. 이백칠십. 야, 몇 사분면? 이백사십보다는 크고 이백칠십 여기래. 여기보다는 작아. 그럼 요 사이겠지. 네, 삼, 사분면 나왔습니다. 어, 다 나온다. 자, 엔 삼일 때 나오면 계속 새로운 거 나오면 계속 봐야지 뭐. 삼 집어넣어. 삼 집어넣었더니 삼분의 세타 얼마? 삼백육십. 삼 집어넣었더니 삼백육십 플러스 삼십. 이 바로 삼십이지. 맞나? 얘들아 스톱. 삼백육십 나왔으면 더 이상 안 해도 되지요. 왜? 야가 야고 가가 가고 그지? 삼 집어넣는 순간 한 바퀴를 돌았는 거야. 사 집어넣으면 야 나온다. 오 집어넣으면 아마 야 나오겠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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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는 그지? 일이다. 일, 이, 삼, 일, 이, 삼. 사는 안 나옵니다. 됐어? 제자리 돌아오는 게 일, 이, 삼, 일, 이, 삼 만에 딱 돌아오니까 끝! 그러면 야가 있을 수 있는 사분면은 몇 사분면? 일, 제일, 제이, 제삼. 끝. 이렇게 풉니다. 한 개 더 해볼까? 어? 시간이 어떤지 몰라도 빨리빨리 해가 한 개 더 하자. 어, 뭔가 알 것 같은데 혼자 푸니까 안 돼요. 음, 뭐 풀어줄까? 백칠십삼 풀겠습니다. 백칠십삼. 너네가 해보다가 어, 좀, 좀 질문이 가끔 들어오더라고. 별거 아닌 거에 장애물이 있어서 빨리빨리 지우고. 자, 합니다. 문제. 야, 세타가 몇 사분면의 각이래? 세타가 빨리빨리 할게. 사 사분면의 각이랍니다. 이분의 세타는 몇 사분면? 똑같이. 음, 사 사분면은 여기입니다. 사 사분면은 이백칠십 도를 건너서 이거 몇 도? 영 도 그러면 안 돼. 이백칠십 도보다 크고 영 도보다 작다. 말이 안 되지? 이백칠십과 삼백육십 도 사이라고 생각해. 알겠죠? 흐름상. 자, 씁니다. 세타는 이백칠십 도보다는 크고 삼백육십 도보다는 작다. 됐지? 이거는 영 적는 게 어딨어. 어색하게. 맞지? 뭐보다는 크고 영보다는 작고 말이 안 되잖아. 그리고 얘를 일반각으로 만드는 거 잊지 마. 세타는 삼백육십 엔 플러스 이백칠십. 한 개 더. 삼백육십 엔 플러스 삼백육십오. 선생님, 그거 줄이면 안 되나요? 줄이지 마. 뭐 이유가 있겠지. 자, 이래 가. 우리의 문제는 이분의 세타. 아하, 말 빨리 하겠습니다. 나누기 이, 나누기 이, 나누기 이. 스탁, 스탁, 스탁 하자. 자, 보이겠지? 끊기지 않겠지, 밑에? 백팔십 엔 플러스, 야, 이백칠십 나누기 이. 나 천재거든. 백삼십오. 맨날 하는 게 이건데 뭐. 백팔십 엔 플러스. 아, 맞다. 너네도 매일 해봐라. 이만큼 는다. 백팔십. 됐지? N 바뀌습니다. 엔 영일 때, 엔 일일 때, 엔 이일 때, 엔 삼일 때. 아, 다 할 거야. Stop. 엔 영일 때. 백삼십오 이상 이분의 세타는 엔 영일 때 백팔십. 야, 이거 몇 사분면이라?
이, 사 번.
이 사분면. 그렇지요. 이 사분면. 오. 엔 일일 때. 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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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백팔십 플러스 백삼십오. 삼백십오. 맞지? 중간에 내 말 못 믿겠는 사람은 직접 빨리 끊고 계산해봐라. 야, 엔 일 집어넣었다. 백팔십 플러스 백팔십 얼만데? 삼백육십. 이거 몇 사분면? 맞습니다. 사 사분면. 엔 이일 때 스탑! 이 집어넣는 순간 야, 얼마 되노? 삼백육십. 삼백육십이면 다시 제자리 돌아가지요. 맞나? 백삼십오. 할 필요 없어. 이제 반복이야. 이, 사, 이, 사, 이, 사. 됐나? 끝.